광주 광역시는 오려름 폭염 대응을 위해 도심 곳곳에 스마트 그늘막을 확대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로마트 앞 주동 인구 많은 구간에도 비상 반응형 자동 그늘막이 설치됐습니다. 기온, 일사량. 풍속 데이터를 실시간 감지해 햇빛이 강할 땐 자동으로 펼쳐지고, 강풍이 감지되면 즉시 접히는 안전 설계까지 갖췄습니다. 지름 3m 이상의 넓은 차양이 장보기 전후 시민들의 열기를 식혀줍니다. 특히 어린이, 노약자, 자차 없는 시민들에게 잠시 쉴수 있는 무더위 쉼터 역할을 합니다. 광주의 여름 그늘도 이제 스마트하게 관리됩니다.